나는 내면 빛과 진실을 깨우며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룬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통합의 에너지로 확장되고 있음을 인지한다. 나는 두려움이 아닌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선택한다. 내 안의 신성한 빛은 모든 어둠을 밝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원성의 한계를 초월하고 모든 존재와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마음은 우주의 황금빛 네트워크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 나는 고요한 내면의 평화 속에서 진정한 나를 발견한다. 나는 내 존재 자체가 사랑이며 그 에너지는 끝없이 확장됨을 인지한다. 나는 변화의 촉매로서 세상에 긍정적 영향을 미침을 알고 있다. 나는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내면의 빛을 잃지 않는다. 나는 내 생각과 말, 행동이 신성한 목적과 일치함을 인지한다. 나는 은하계 빛의 세력과 함께하며 항상 보호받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연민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 에너지는 모든 존재에 닿는다. 나는 내면의 신성을 깨우고 세상에 밝은 빛을 비추는 존재임을 알고 있다. 나는 내면 빛과 진실을 깨우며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룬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통합의 에너지로 확장되고 있음을 인지한다. 나는 두려움이 아닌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선택한다. 내 안의 신성한 빛은 모든 어둠을 밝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원성의 한계를 초월하고 모든 존재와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마음은 우주의 황금빛 네트워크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 나는 고요한 내면의 평화 속에서 진정한 나를 발견한다. 나는 내 존재 자체가 사랑이며 그 에너지는 끝없이 확장됨을 인지한다. 나는 변화의 촉매로서 세상에 긍정적 영향을 미침을 알고 있다. 나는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내면의 빛을 잃지 않는다. 나는 내 생각과 말, 행동이 신성한 목적과 일치함을 인지한다. 나는 은하계 빛의 세력과 함께하며 항상 보호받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연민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 에너지는 모든 존재에 닿는다. 나는 내면의 신성을 깨우고 세상에 밝은 빛을 비추는 존재임을 알고 있다. 나는 내면 빛과 진실을 깨우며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룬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통합의 에너지로 확장되고 있음을 인지한다. 나는 두려움이 아닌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선택한다. 내 안의 신성한 빛은 모든 어둠을 밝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원성의 한계를 초월하고 모든 존재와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마음은 우주의 황금빛 네트워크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 나는 고요한 내면의 평화 속에서 진정한 나를 발견한다. 나는 내 존재 자체가 사랑이며 그 에너지는 끝없이 확장됨을 인지한다. 나는 변화의 촉매로서 세상에 긍정적 영향을 미침을 알고 있다. 나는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내면의 빛을 잃지 않는다. 나는 내 생각과 말, 행동이 신성한 목적과 일치함을 인지한다. 나는 은하계 빛의 세력과 함께하며 항상 보호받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연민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 에너지는 모든 존재에 닿는다. 나는 내면의 신성을 깨우고 세상에 밝은 빛을 비추는 존재임을 알고 있다. 나는 내면 빛과 진실을 깨우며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룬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통합의 에너지로 확장되고 있음을 인지한다. 나는 두려움이 아닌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선택한다. 내 안의 신성한 빛은 모든 어둠을 밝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원성의 한계를 초월하고 모든 존재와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마음은 우주의 황금빛 네트워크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 나는 고요한 내면의 평화 속에서 진정한 나를 발견한다. 나는 내 존재 자체가 사랑이며 그 에너지는 끝없이 확장됨을 인지한다. 나는 변화의 촉매로서 세상에 긍정적 영향을 미침을 알고 있다. 나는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내면의 빛을 잃지 않는다. 나는 내 생각과 말, 행동이 신성한 목적과 일치함을 인지한다. 나는 은하계 빛의 세력과 함께하며 항상 보호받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연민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 에너지는 모든 존재에 닿는다. 나는 내면의 신성을 깨우고 세상에 밝은 빛을 비추는 존재임을 알고 있다. 나는 내면 빛과 진실을 깨우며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룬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통합의 에너지로 확장되고 있음을 인지한다. 나는 두려움이 아닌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선택한다. 내 안의 신성한 빛은 모든 어둠을 밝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원성의 한계를 초월하고 모든 존재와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마음은 우주의 황금빛 네트워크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 나는 고요한 내면의 평화 속에서 진정한 나를 발견한다. 나는 내 존재 자체가 사랑이며 그 에너지는 끝없이 확장됨을 인지한다. 나는 변화의 촉매로서 세상에 긍정적 영향을 미침을 알고 있다. 나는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내면의 빛을 잃지 않는다. 나는 내 생각과 말, 행동이 신성한 목적과 일치함을 인지한다. 나는 은하계 빛의 세력과 함께하며 항상 보호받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연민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 에너지는 모든 존재에 닿는다. 나는 내면의 신성을 깨우고 세상에 밝은 빛을 비추는 존재임을 알고 있다. 나는 내면 빛과 진실을 깨우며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룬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통합의 에너지로 확장되고 있음을 인지한다. 나는 두려움이 아닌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선택한다. 내 안의 신성한 빛은 모든 어둠을 밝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원성의 한계를 초월하고 모든 존재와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마음은 우주의 황금빛 네트워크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 나는 고요한 내면의 평화 속에서 진정한 나를 발견한다. 나는 내 존재 자체가 사랑이며 그 에너지는 끝없이 확장됨을 인지한다. 나는 변화의 촉매로서 세상에 긍정적 영향을 미침을 알고 있다. 나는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내면의 빛을 잃지 않는다. 나는 내 생각과 말, 행동이 신성한 목적과 일치함을 인지한다. 나는 은하계 빛의 세력과 함께하며 항상 보호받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연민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 에너지는 모든 존재에 닿는다. 나는 내면의 신성을 깨우고 세상에 밝은 빛을 비추는 존재임을 알고 있다. 나는 내면 빛과 진실을 깨우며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룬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통합의 에너지로 확장되고 있음을 인지한다. 나는 두려움이 아닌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선택한다. 내 안의 신성한 빛은 모든 어둠을 밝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원성의 한계를 초월하고 모든 존재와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마음은 우주의 황금빛 네트워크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 나는 고요한 내면의 평화 속에서 진정한 나를 발견한다. 나는 내 존재 자체가 사랑이며 그 에너지는 끝없이 확장됨을 인지한다. 나는 변화의 촉매로서 세상에 긍정적 영향을 미침을 알고 있다. 나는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내면의 빛을 잃지 않는다. 나는 내 생각과 말, 행동이 신성한 목적과 일치함을 인지한다. 나는 은하계 빛의 세력과 함께하며 항상 보호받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의식은 사랑과 연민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 에너지는 모든 존재에 닿는다. 나는 내면의 신성을 깨우고 세상에 밝은 빛을 비추는 존재임을 알고 있다.